많은 외국인들이 오로지 이 장소를 방문하기 위해 관광오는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외국인들의 인기 급상승중인 방투어의 핵심인 PC방인데요. 세계 최초의 PC방이 한국에서 처음으로 오픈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컴퓨터를 한다는 큰 틀은 바뀌지 않았지만 그 외에는 완전히 다 바뀌었습니다. 한국은 2010년 4110원이던 최저시급이 2020년 2배 이상 뛰면서 거의 모든 물가는 이에 맞춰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긴 시간 동안 바뀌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깃밥과 PC방 요금이죠. 한국인 누구에게나 똑같이 공깃밥의 가격은? 이라고 질문한다면 대부분 1000원이라고 대답하겠죠. 하지만 PC방 요금도 마찬가지입니다. 10년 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1000원입니다. 물론 조금 낮거나 높은 곳은 존재하지만 말이죠. 작년에 한 외국인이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한국에서 PC방을 경험하고 주변에 PC방이나 PC카페가 없는지 글을 올리며 자신이 겪은 한국에서의 경험담을 적어 댓글 1000개가 넘게 달리며 많은 외국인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해당 글의 내용을 보면 3명의 친구와 10일간 한국 여행을 계획했고 택시가 생각보다 빨리 도착해 처음 일정 전에 약 3시간의 시간이 비어 레딧에 물어보니 시간을 보내는데 PC방이 좋다는 추천을 받아 바로 향했다. 다행히 내 친구 중 한 명이 한국어과를 졸업해 의사소통에는 크게 무리가 없었다. 솔직히 집에서 할 수 있는 게임을 돈을 지불하면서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마땅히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처음 놀란 것은 한국의 빠른 인터넷 속도였다. 크롬을 누르고 켜지는데 0.1초밖에 걸리지 않는 것은 정말 충격이었고 게임을 하는데 끊김 현상이 전혀 없었다. 그리고 곧바로 두 번째로 놀랐는데 음식을 시킬 수 있었다. 게임하면서 음식을 먹는 것은 집에서조차 엄마에게 등짝을 맞으면서 즐길 수 있는 삶에 포기할 수 없는 행복이었는데 이것을 한국에선 아무렇지 않게 즐기고 있었다. 이 큰 행복을. 다음 세 번째로 놀란 것은 음식의 종류였다. 100개 가까이 되는 종류와 과자, 음료수는 나를 PC방에 빠지게 만드는데 충분했다. 분명 내가 갔던 PC방에는 5성급 레스토랑에서 일하다가 은퇴한 사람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 영국의 음식들이 내가 간 PC방만큼만 나온다면 모든 음식점은 PC방으로 바뀔 것이라 장담한다. 마지막으로 놀란 것은 비용이었다. 한국은 물가가 비싸다는 글들이 많이 봐왔지만 4명이서 7시간을 있었는데 음식값까지 약 35파운드 지불했다. 원래는 2시간만 즐기기로 했던 PC방인데 2시간이 지나고 4명 모두 아무 말이 없었고 우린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렇게 7시간을 있었고 밖으로 나올 때 모두 아쉽다라는 말을 했다.
그리고 나는 10일간의 한국 여행을 끝내고 집에 왔는데 지금 이 글을 작성하면서 주변 PC방이나 PC카페를 찾고 있다. 내 삶은 PC방이 없으면 안 되는 삶이 되어버렸다. 제발 내가 사는 곳 주변 어디에 있는지 알려줘. 여기까지가 한 외국인이 해외 커뮤니티에 올린 글입니다. 수많은 댓글이 글쓴이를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2000년대 초만 해도 PC방은 정말 컴퓨터를 하러 가는 곳이었다면 2020년 현재는 음식을 먹으러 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메뉴와 음료 종류는 음식을 먹으러 가서 컴퓨터를 한다라고 할 정도인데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는 PC방과 카페가 합쳐진 PC카페로 이름을 짓는 곳도 있습니다. 한 횟집은 옆에 PC방을 차려 회까지 즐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처럼 많은 것이 바뀌고 있는 PC방, 과연 어디까지 변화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해당 외국인이 올린 글에 달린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한국의 PC방은 많은 사람들의 후기에서 한국에 가면 무조건 가봐야 하는 곳으로 유명하지. 하지만 난 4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한국에 머물러서 가보지 못했어. 지금도 후회 중이야. 그것은 북쪽을 여행한 곳과 똑같아. 다시 가는 것을 추천해. 힘내. 노트북을 가진 친구 여러 명을 불러놓고 밤새 게임을 즐기며 음식을 먹으면 비슷한 느낌이 나겠지만 딱 그것의 100배 정도의 기쁨을 한국 PC방에서 느낄 수 있을 거야. 후회하지 마. 별거 없어. 그냥 살면서 가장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을 못한 것뿐이야. 내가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지금의 페이커가 나였을지도 모른다. 나는 충분한 재능이 있어. 고깃집에 혼자 가기 불편한 사람들은 PC방을 가면 되겠다. 나처럼 혼자 밥 먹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에겐 꼭 필요한 장소야. 혹시 한국인들의 등에는 날개가 달려있니? 저곳은 천국이다. 천국이야. 내가 PC방을 가야겠다고 마음먹은 계기는 게임에서 한국인들이 키읔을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보고 무슨 뜻인지 찾아봤어. 웃는 거라는 걸 알게 됐지. 분명 한국인들은 게임을 지고 있는데도 웃더라고. 그래서 직접 보기 위해 PC방을 갔는데 아무도 웃지 않았어. 그들은 대체 뭘까? 한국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유독 한국은 게임할 때와 평상시의 행동 차이가 크다. 한국 서버에서 3개월만 플레이해도 대부분의 말들에 상처 입지 않게 될 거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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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나도 한글 키보드가 있다. 한국인들이 게임을 잘하는 이유는 PC방이 있기 때문이라고 확신해. 많은 나라가 모이는 세계 게임 대회에서 한국이 참가하는 것은 불공평하다. PC방을 세계에 만들어줘. 글쎄, 그들이 PC방 때문에 잘하는 것 같진 않아. 게임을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야. 내가 사는 곳의 인터넷 속도라면 PC방을 간 사람들의 불만으로 인해 모든 키보드는 박살날 거야. 한국처럼 음식도 중요하지만 인터넷 속도가 가장 중요해.
내가 한국에서 태어났으면 분명 프로게이머가 됐을 거야. 과연 너가 한국인들이 있는 한국에서 가능할 거라 생각해? 과연 너가 한국인들이 있는 한국에서 가능할 거라 생각해? 만약 그랬다면 지금 너가 살고 있는 나라에서 이미 어떤 게임을 하든 1위를 하고 있는 상황일걸? 왜 다들 PC방을 컴퓨터 관련해서만 말하지? 그곳은 음식점이라고. 검색과 인쇄하기 위해 가는 PC방에 한국인들은 믿을 수 없는 짓을 해놨어. 매우 많은 서비스에 낮은 가격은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좋아. 또 가고 싶다. 게임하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누구나 그런 상상을 즐기지. 하지만 한국인들은 상상을 현실로 만들었고 상상만 하던 나를 바보로 만들었다. 분명 내가 사는 영국의 유명 레스토랑 요리사는 PC방 면접에서 떨어질 것이라 확신한다. 나는 처음 한국 PC방에서 음식을 시키면 밖에 있는 음식점에서 먹을 수 있는 건 줄 알았어. 하지만 2분 뒤 나에게 음식을 배달됐지. 놀라운 경험이었어. 24시간을 있어도 20달러 정도밖에 안 해. 그리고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종류도 다양하지. 무엇보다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이 정도면 내가 PC방에서 살아야 되는 이유로 충분하지 않아? 게임을 하고 있는데 옆에 사람이 먹는 음식의 냄새에 음식을 시키게 되더라. 똑똑한 장사야. PC방에서 며칠을 있다가 찜질방에서 가서 씻고 잔 다음 다시 PC방을 가는 무한반복을 하고 싶다. 분명 이런 반복을 하는 한국인이 있을 거야. 그는 천국을 미리 경험하고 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